안녕하세요. 분당서울대학교병원 신장내과 강시혁입니다. 중증 대동맥 판막협착은 수술이나 시술을 통해서만 치료가 가능한 심각한 질환으로 적절하게 치료하지 않았을 때 사망 위험이 높은 질환입니다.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해왔던 치료 방법은 개흉 수술을 통한 대동맥 판막 치환 수술인데요. 오랜 경험과 데이터를 자랑하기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가슴을 열고 심장을 멈추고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후에 회복이 더딜 수밖에 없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수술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천십일 년 국내에서도 시작된 경피적 대동맥 판막 치환술, 줄여서 TAVI, TAVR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는데, 경피적 대동맥 판막 치환술은 최근에 안전성을 입증하면서 점차 사용이 넓어져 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오늘은 대한심장학회와 함께 수술과 시술, TAVI 각각의 장점과 단점, 어떤 환자에서 TAVI가 적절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대동맥 판막은 심장의 마지막 관문입니다. 좌심실에서 피를 짜주면 좌심실에서 대동맥 사이에서 높은 압력을 받으면서 자꾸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런 장기거든요. 평생 동안 이게 열렸다 닫히기를 반복하다 보니까 연세가 드시면서 닳아서 퇴행성 변화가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습니다. 판막이 이제 두꺼워지고 석회화가 생기면서 딱딱해고 잘 안 열리게 되는 변화거든요. 판막이 잘 안 열려서 피가 잘 전달되지 않는 상태를 대동맥 판막 협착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역학연구에 따르면 고령의 인구에서 대동맥 판막 협착은 비교적 흔한데요. 육십 세 이상에서 칠십사 세 사이에서는 이 점 팔 퍼센트, 칠십오 세 이상에서는 십삼 점 일 퍼센트로 빈번하게 관찰되는 변화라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대동맥 판막 협착이 최근에 대한민국처럼 고령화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질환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대동맥 판막 협착에서 오랫동안 이루어지던 전통적인 치료 방법은 수술입니다. 가슴을 열고 개흉 수술을 통한 대동맥 판막 치환술이 전통적인 치료 방법이었는데요. 이런 판막의 퇴행성 변화는 약물 치료를 통해서 좋아질 수는 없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새로운 인공 판막으로 교체해주는 게 환자의 예후를 개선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어, 이런 판막으로는 금속 판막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동물의 조직을 이용한 조직 판막도 있는데, 이런 물리적으로 인공 판막을 교체해주는 방법이 필요하고, 그렇다 보니까 전신 마취를 하고 가슴을 열고 심장을 멈추고 심장을 열어서 낡은 판막을 잘라서 버리고 인공 판막을 집어넣고 꼬매주는 체외순환기를 돌리면서 하는 이런 큰 수술을 하는 방법밖에 없었거든요. 이런 대동맥 판막 치환술은 정말 어려운 수술이다 보니까 고도로 훈련된 심장 수술의가 어렵게 어렵게 하는 고난이도 시술에 해당합니다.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 입장에서도 어려운 수술이시고 수술하는 외과 선생님 입장에서도 어려운 수술이고요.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수술하고 나서 회복하는 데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고, 또 동반질환이 많은 분들한테는 수술 후에 합병증 같은 것들이 걱정될 수밖에 없는 치료 방법인 거죠. 이런 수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개발된 게 바로 타비입니다. 이름은 비슷하게 대동맥 판막 치환술인데, 타비라는 치료 방법은 가슴을 열고 하는 게 아니라 사타구니 혈관 같은 큰 혈관을 통해서 카테터를 집어넣고 카테터가 대동맥 판막까지 올라가서 판막을 교체해주겠다는, 아이디어는 한 사오십 년 가까이 된 치료 방법인데 처음에 개발됐을 때는 정말 상상에 가까운 실현하기 어려운 아이디어라고 받아들여졌었고요. 하지만 이제 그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자들이 노력을 한 끝에 여러 기술적인 난관들을 극복하고 이천 년대 들어서 실현되었고요. 이천십일 년 미국에서 처음 승인을 받으면서 임상 현장에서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는 전신 마취를 아예 하지 않고 사타구니 혈관만 통해서 시술을 하고 성공률도 높고 부작용도 많지 않은 걸 잘 증명하면서 최근에 점점 사용이 넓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어, 어떤 환자가 타비에 적절한 대상일까? 저희 학계에서 오래된 질문이고 어, 아직도 답이 나오지 않은 진행형 입니다. 역사적인 배경도 있고 기술적인 배경도 있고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데요. 역사적인 배경 먼저 말씀드리면, 처음 타비가 개발됐을 때는 이게 절대 수술보다 좋을 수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수술만큼 좋을 수 없다고 생각을 했었었고, 수술을 못하는 분들한테 아무 치료도 안 할 수는 없으니 타비라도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던 거거든요. 요 판막을 만드는 게 정말 어려운 과정인데, 요 섬세하게 저 조직공학을 통해서 만들어진 인공 판막을 가슴을 열고 저 조심스럽게 넣는 게 아니라 구겨가지고 카테터 안에 집어넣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런 과정에서 인공 판막이 손상될 거다. 또 이렇게 카테터에 집어넣은 판막을 갖다가 뛰고 있는 심장에다가 재빨리 집어넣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외과 의사가 수술장에서 눈으로 보면서 한 땀 한 땀 꼬매는 것만큼 위치를 잘 넣을 수 없다. 기존 판막이 있는 곳에 넣기 때문에 판막 넓이를 충분히 확보할 수 없다. 이런 한계점들이 있어서 처음에는 수술보다 분명히 나쁠 수밖에 없으니 수술 못하는 사람한테 먼저 시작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첫 임상 연구는 수술 위험이 너무 높아서 수술이 불가능한 환자를 대상으로 약물 치료하는 것과 타비를 하는 치료를 비교를 할 수밖에 없었었고, 당연히 결과는 타비가 훨씬 더 좋게 나왔었었죠. 성적이 상, 기대 이상으로 상당히 좋게 나오면서 임상 연구의 영역이 점점 넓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수술을 할 수 없는 고위험 환자에서 시작을 했다가 수술은 해볼 만한 고위험 환자, 다음에는 중등도 위험군, 그 다음에는 저위험군까지 내려오면서 임상 연구가 진행이 됐고요. 이 연구 결과들이 다 상당히 잘 나왔어요. 타비가 수술 못지않게 성적이 비교적 좋다, 또는 타비가 더 좋은 결과도 일부 나오면서 어, 점점 사용이 넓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런 역사적 배경 외에 기술적인 요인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수술할 때 넣는 판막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조직 판막과 금속 판막이 있고, 조직 판막은 주로 다른 동물, 돼지나 소나 심장 주변의 조직을 화학적으로 처리해서 사람한테 맞을 수 있게 공학적으로 구성을 한 다음에 사용하는 판막이고요. 금속 판막의 경우는 금속이 들어갑니다. 눈으로 볼 때는 금속 판막이 좀 무서워 보이지만 내구성은 금속 판막이 더 좋습니다. 삼십 년, 사십 년 쓸 수 있고, 조직 판막은 아무래도 조물주가 만들어 놓은 조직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통상적으로 한 십 년, 길어도 이십 년 정도 안에 닳는다라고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오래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금속 판막이 좋습니다. 근데 금속 판막은 카테터 안에 집어넣고 넣을 수가 없는 건 거죠. 금속 판막은 수술을 통해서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대여명이 긴 환자들, 앞으로 이 판막을 십 년만 쓸 게 아니라 삼십 년, 사십 년 쓸 거라고 생각하면 가슴 열고 하는 수술이 더 좋은 치료 방법에 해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삼십 년 쓸 건 아니고 앞으로 기대여명이 그렇게 길진 않고 십 년, 이십 년 정도라고 하면 TAVI도 해볼 만한 치료 방법이 되는 건 거거든요. 중증 대동맥 판막 협착이 발생해서 치료가 필요한 환자분들은 크게 수술이나 시술을 고려할 수 있는데, 이런 결정을 할 때는 환자분의 연령, 그다음에 기대 여명, 그다음에 동반 질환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이런 다양한 요인들을 고려해서 개별적으로 결정할 수밖에 없고요. 그런 개별적인 결정을 또 의사 한 명이 하는 게 아니라 심장내과 의사, 흉부외과 의사, 영상의학과 의사, 마취과 의사, 또 환자분과 가족분들이 같이 상의해서 결정할 수 있도록 심장 통합 진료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라에서 TAVI하는 기준들을 조금 어렵게 정해 놓고 있고요. TAVI 시술이 워낙 비싼 시술이다 보니까 모든 환자에게 다 해드리지는 못하고 아직 우리나라에서 합의한 이런 기준들이 있습니다. 현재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보험급여를 인정해주는 기준은 다음 세 가지고요. 첫 번째는 에스티에스 스코어라는 계산식을 통해서 위험도를 계산해서 팔 퍼센트 이상인 경우를 고위험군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수술 고위험군, 그 다음에 만 팔십 세 이상의 환자분, 그 다음에 그 두 가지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심장 통합진료를 통해서 흉부외과 교수님들이 전부 다 이건 수술이 가능한 환자가 아니다 라고 판단해 주시는 경우에는 보험에서 팔십 퍼센트를 급여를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연구들에서는 저위험군 환자에서도 TAVI가 수술 못지않게 성적이 좋고 때로는 이제 더 우월하다는 연구 결과들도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독일에서 나온 DEDICATE 디지에이치케이 식스 연구가 올해 발표됐었던, 어, 대규모 연구였었는데요. 독일에서 삼십팔 개 기관에서 천사백여 명의 저위험, 중등도 위험, 대동맥 판막 협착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TAVI와 수술적인 치료 방법을 비교했는데요. 수술 후에 일 년째 사망과 뇌졸중 위험을 포함한 주요 심혈관 사건은 TAVI군에서 오 점 사 퍼센트, 수술군에서 십 퍼센트로 둘이 비슷한 게 아니라 오히려 TAVI에서 더 유리한 걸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결과들에 힘입어서 우리나라에서도 보험 기준을 조금 완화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들이 힘을 얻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 판막이 십 년, 이십 년 쓸 거 아니고 삼십 년 오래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일 년짜리 연구기간만 가지고 이야기하기는 좀 섣부르다. 아직 더 많은 연구 결과를 좀 기다려 봐야 되지 않냐 하는 신중한 목소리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모든 환자의 치료는 개별화해서 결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딱 하나의 기준으로 다 정할 수는 없고 환자와 가족분들의 선호도도 있을 거고요. 한 사람의 의사가 판단하지 못하는 복잡한 환자 개별 요인들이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인자와 병력들을 꼼꼼하게 따지고 여러 의사 선생님과 가족분들이 함께 상의하는 심장 통합치료를 통해서 신중하게 치료 방침이 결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